안녕하세요. 철린이TV 철린이입니다. 운동을 할 것이냐, 노동을 할 것이냐. 오늘은 팔, 이두 운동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. 평소 제가 이두 운동 하듯이 운동 영상을 찍어 드리고 그 다음에 자극이나 노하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러 가실까요? 바벨컬의 경우 손목이 불편하신 분들은 이지바 사용을 추천드립니다. 이두 또한 소근육으로 세트 간 무게 설정하실 땐 오에서 십 킬로그램 사이로 조금씩 증량해 주십시오. 수축도 중요하지만 이두 운동은 수축보단 이완에 더 집중해 주세요. 낮은 무게에서는 팔꿈치 고정은 필수입니다. 팔꿈치가 흔들리게 되면 팔꿈치나 어깨의 관절을 사용하게 돼서 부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세트 간 무게가 올라가서 반동 사용을 하시더라도 이완 시에는 집중과 긴장감을 꼭 유지해 주세요. 바벨컬 세트가 끝난 후 그립에 따른 자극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그립의 너비에 따라서 타깃 부위가 달라집니다. 양손을 어깨보다 넓게 벌리는 와이드 그립은 상완 이두근, 단도, 즉 팔 안쪽의 자극에 집중됩니다. 양손을 어깨보다 좁게 잡은 narrow 그립은 상완 이두근, 장두, 이두의 바깥쪽 자극에 집중됩니다. 덤벨이나 해머컬의 경우도 수축보단 이완에 더 집중과 긴장을 유지해 주시고, 한쪽 손으로 수행하는 이유는 저만의 노하우이자 꿀팁입니다. 힘이 빠졌을 때 쉬고 있는 반대손으로 보조를 하여 자극과 펌핑감을 최대치로 올리기 위함입니다. 그리고 보조해 줄 땐 수축 시 같이 들어주고 이완할 땐 보조하던 손을 떼주시면 됩니다. 한